공연은 세 팀이 준비하였다는데요. 첫 번째는 사기 마술쇼 팀의 마술, 두 번째는 CCTV 팀의 랩, 세 번째는 라비앙 로즈 팀의 댄스입니다.
첫 번째는 사기마술쇼 팀이죠.
네, 그렇습니다.
왜 사기마술쇼일까요? 뭐 이건 저거 물건을 사기는 마술인가요?
아이, 참 재미없네. 아니요, 이번이 1기, 2기, 3기, 4기 네 번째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제가 생각해도 이번 멘트는 너무 재미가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관객 여러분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 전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어색한 분위기를 깨줄 사기마술쇼 팀의 마술 공연으로 함께
가시죠.
아, 오늘 잠바도 사줘야 되는데. 잠바가 하나도 없네. <laughs> 맨날 유니콘 그런 것만, 유니콘 잠바 이런 것만 입고 내려와.
아.
잠바, 잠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사기 마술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MC를 맡은 송동일이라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마술 순서는 첫 번째 장미 마술, 두 번째 곰마술, 세 번째 매직 마술입니다. 그럼 이제 마술사들을 모시겠습니다. 장미 마술사들 나와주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미마술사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마술사의 백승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장마술사 안동아입니다.
그럼 이제 마술을 시작하겠습니다.
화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뾰로롱. 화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인사. 대장. 자, 그럼 그 다음 곰마술사들 나와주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바꿔.
안녕하세요. 공마술사 이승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위 예능자 공마술사 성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술사하는 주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공마술사 이승훈입니다.
그럼 마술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마리모처럼 생긴 공이 있죠. 파란색 공 컵 위에 올려주시고 돌린 다음에 송윤 씨 마법 주문 외워주시죠.
아브라카타브라 공야생이라 야!
이상한 마법진. 자, 바텐더처럼 흔들어주시고. 자, 여기서 예성민 씨가 밑에 있는 이 손을 떼는 순간 공이 나오면 성공입니다. 하나, 둘, 셋. 공이 떨어졌으니 성공이겠죠.
여러분들 박수!
대장.
대사.
자, 그럼 마지막 마술사들 나와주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링 마술사의 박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링마술사의 김유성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술 시작해 주시죠.
자, 여기 동전이 있습니다. 이 동전을 여기다가 놓고 자, 이제 동전이 나옵니다. 아, 동전이 없어집니다. 하나, 둘, 셋. 동전이 없어졌습니다. 동전을 다시 생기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동전이 다시 생겼습니다. 자, 이제 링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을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링을 묶었습니다. 이 묶은 링을 김유성 마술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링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주십시오. 풀렸습니다. 인사. 퇴장. 자, 그럼 이제 보너스 마술사를 모시겠습니다.
자, 여기 책에 그림이 있습니다. 이 마술봉을 휘두르면 그림이 사라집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림이 사라졌습니다.
인사. 퇴장. 자, 그럼 모든 마술사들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저희도 밥도끼야 이거.
하나, 둘, 셋.
그래, 아버지들인 같다 되게, 그지? 장훈이
하나, 둘, 셋.
장원 맨 앞에 장원이, 그 다음 야구부, 뒤에는 모르겠어. 없겠다 별로. 그러니까 엄마한테 짜증을 조금 내지. 엄마 맨날 하니까.
성우 잘했다. 잘했다.
시계는 가갖고 시키고 지금 오늘 완전히 사람 완전 사춘기 와갖고 있잖아. 뭐 말하면 안 되지.